여러분, 한국 교회 현실을 보면 겉으로는 이단인지 아닌지 참 어떤 때는 구별하기가 어려운 그런 이상한 교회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좀 위험한 교회들이 하는 작태들이 좀 다른 점이 있어요. 우리 한국 교회에서는 전통적으로 모이는 집회 날짜가 정해져 있습니다. 주일날 모이고, 그 다음에 수요일 저녁에 모이고, 그 다음에 언제 모입니까? 금요일날 저녁 주로 철야 많이 하고, 그렇죠? 참 아름다운 집회 전통입니다. 이게 한국 교회가 지금까지 100년 동안 지켜내려온 하나의 전통이에요. 그런데 요즘 보세요. 교회들이 전부 모여가지고 집회하는 시간은 빼버리고, 다른 교회가 모이지 않는 시간을 유독하게 따로 구별해서 성경 공부하느니 무슨 집회하느니 하고는 떠들어대면서 유인물을 신문 사이에 끼워가지고 사방에 돌리는 그런 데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그걸 순수하게 보면 좋다고 하겠지만은 일단 이단의 냄새가 충분히 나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정말 주님의 말씀을 겸손하게 섬기는 교회요, 다른 교회와 한 몸, 그 다음에 하나님의 한 뜻을 위해서 순종하는 교회라면 그런 식으로 하지 않습니다. 쉽게 말하면 목회 윤리를 짓밟아가면서 그런 짓들을 안 한다고 말입니다. 이런 잘못된 교회들이 오늘 우리 주변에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단의 전술은 대단히 간교합니다. 17절 봅니다. 이단이 무엇을 하느냐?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교훈을 첫째 뭡니까? 거스리게 한다. 이 너희 교훈을 거스리게 한다는 말은 지금까지 사도 바울을 통해서 받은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우리가 로마서를 통해서 배우는 귀중한 복음, 이 복음을 거스리도록 만든다는 말입니다. 거부하도록 만든다는 말입니다. 의심하도록 만든다는 말입니다. 나중에는 내버리도록 만든다는 말입니다. 이단은 그렇게 합니다. 믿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이것이 첫 번째 그들이 하는 짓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뭡니까? 분쟁을 일으킵니다. 교회 안에 분쟁을 일으켜요.